와, 김건희 녹취록이 또 터졌네요. 민주당 노종면 의원은 YTN 매각 이유가 녹취에 나온 복수 때문이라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
가고 아니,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?
말꼬리 자꾸 늘, 늘어지지 마시고요. 내가 이래서 기자들을 못 믿는 거야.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.
그거를 우리만 하면 안 되고 정무위하고
이제 시청자들한테 에, 시- 시청자분들한테 아니
아, 솔직히 이걸 쓸 일이에요? 정말 치사하게? 아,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지금? 내가 저기 공무원하고 공무원입니까? 내가 공인입니까? 근데 내가 그렇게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? 진짜 너무 억울해요. 아니 그럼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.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하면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자한 거 없나? 뭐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기 위해서 하고 낸 거고 이걸 무슨 뭐 범죄나 무슨 뭐 도덕 뭐 굉장히 부도덕한 그걸로 몰면 안 되죠.
지금은 지금 아니.
연락을 드린 거죠.
와, 그럼 저도 진짜 나도 복수를 해서 안 되겠네.
네.
여러분은 이 녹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